자, 관광풍수지리. 그래서 이 관광풍수지리라는 어, 목차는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풍수지리, 저, 주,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풍수지리를 활용해서 관광에다가 융복합시켜서 만드는 거예요. 제일 주, 주안점 뭐냐? 이 관광지가 어떠한, 왜 좋은지, 다른 관광지보다 여기가 왜 좋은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뭐 때문에 설명하냐? 물리지리적 자연환경을 갖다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풍수지리다. 그래서 만든 것이 관광풍수지리예요. 그래서 일 강은 관광풍수지리란 뭐냐? 그래서 광, 웰니스 관광하고 풍수지리하고 관계. 이 강에서는 풍수지리학 개론. 그래도 내들 풍수지리 역사는 어떻게 되고 풍수지리란 무엇이고 풍수지리는 어떠어떠한 이론으로 되어 있다. 삼 강에서는 음양, 풍수지리의 기본이 음양오행이잖아요. 그죠? 음양오행. 그리고 우리가 배운 오성산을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문관이 태어난 거, 무관이 태어나는 거, 재물이 태어난 거, 이렇게 해서 오성산. 그리고 사 강에서는 주역하고 사원성수, 즉 주역의 이론을 기반으로 해서 동사택, 서사택, 즉 일반 민가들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해놨고요. 거기에다가 사성원국이라고 해서 우리가 천시원, 태미원, 자미원, 소미원 이 사성을 갖다가 어, 가지고 어, 설명하는 방법들을 갖다가 주역과 사성원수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오 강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오성산의 기운에서 수성산, 화성산, 금성산, 목성산, 토성산, 문무제록수. 자, 왜 이 마을에는 수려한 사람들이 나오느냐? 보세요. 이 마을의 주산이 저기인데 완전 완벽한 수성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려한 사람이 나옵니다. 자, 이 마을에는 문관이 나옵니다. 왜, 왜 그러죠? 자, 저 앞에 보세요. 마을 앞에 문필봉이 어마어마 굉장히 서, 크게 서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문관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이 마을에는 왜 무관이 나옵니까? 앞에 천마산이 있고 금성체가 있기 때문에 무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마을을 설명하고 어떤 터를 설명할 수 있겠죠. 이걸 갖다가 오성의 기운을 가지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칠 강에서는 오성용수로 얘기를 못하는 용들 있잖아요. 이런 용들을 진용명수라고 해서 삼십 개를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을에 가면 얘기할 때, 어떤 관광지를 갈 때 좌청룡 우백호 다 알아요. 좌측에 있는 산들을 얘기할 때는 좌청룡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참 재밌는 게 우리는 벌써 스토리텔링 하는 법을 배웠어요. 어떻게 배웠어요? 좌측에 있는 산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청룡이라고 했어요. 벌써 청룡이라고 이 스토리를 만들었어요. 우측을, 우측산을 갖다 우측에 있는 산이 아니죠. 백호라고 했어요. 앞에 있는 걸 뭐라고 했어요? 주작이라고 했어요. 전주작. 뒤쪽을 갖다가 후현무. 청룡백호 주작 현무가 풍수지리입니까? 예, 풍수지리지만 이건 초등학생들도 알고 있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풍수지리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룡, 백호 이런 걸 갖다가 얘기해서 이 마을, 이 관광지가 왜 좋은가? 어떤 기운이 있는지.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이제 사격들, 주작의 기운. 주작은 우리가 굉장히 많이 어, 했죠. 그래서 길사류, 흉사류로 나눠서 같이 주작을 봤을 때 뭐예요? 아까도 천마산. 자, 봉동에 갔더니 마을 뒤에 주산이 봉황이 전시, 날개를 펼치고 있는 형상이더라. 봉황이니까 어때요? 신선한 귀의, 부귀의 기유의, 귀의 기운이 나타나죠? 그런데 옆에 보니까 매, 홍, 저 봉실산이라고 해서 큰 천마 모양의, 어떻게 보니까 또 복두 형상도 되더라고요. 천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봉황이 있고 천마가 있으니까 어때요? 그곳에서는 장군이 나왔겠죠. 아니나 다를까. 그게 보니까 무슨 장군이 그게 저기 그 태어나서 거기 장군 그 사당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우리는 있는 사실들을 풍수지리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강, 십이 강은 이제 형상혈수라고 해서 무령론, 즉 형세론이에요. 봉황전시형이다. 자, 뭐 그다음에 무슨 뭐 저기 복호형이다, 맹호화산형이다, 갈룡음수형이다. 어? 이런 것들을 마을을 갖다가 그 형상을 갖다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데 재밌는 것이 이것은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어느 책을 보든지 보면은 전부 다 마을, 자, 마을 스토리텔링들이 마을 얘기들을 전부 다 해놓은 것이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에 가면 그 지역에 가서 면에 가면, 군에 가면 군 소재지에 있는 문화원이 있습니다. 문화원에 가면 지명유래라는 책이 있어요. 전부 다 문화원에서 만들어내요. 그런데 그 지명유래에 옛날부터 이 마을을 무엇이라고 불렀느냐?
옥녀직금형이라고 불렀다. 딱 옥녀직금형이었다라고만 써있지 왜 옥녀직금형인지를 해설을 안 해놨어요. 왜? 이 글 쓴 사람도 옥녀직금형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건 누가 알 수 있어요? 풍수지리를 전공한 우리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참고적으로 이거예요. 제가 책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장수 마을의 지명유래라는 책인데요. 장수 문화에서 만든 거예요. 이 책에 보면 전부 다 나와요. 그런데 옥녀직금형이 뭔지를 몰라요. 반룡옹주형이라고 하는데 반룡옹주형인지 뭔지 몰라요. 이것을 해설해서 다시 만들어주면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되죠. 그죠? 그래서 형상열수가 필요하고, 그런데 규칙이 있다고 그랬죠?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배우기 위해서 우리 다 배웠으니까. 그 다음에 십삼 장에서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웰니스 관광 풍수의 응용이라고 해서 일, 이, 삼으로 했습니다. 즉, 관광 풍수지리를 이용해서 관광지를 해설하고 스토리텔링 개발하고 컨텐츠를 개발하고 프로그램 개발하고, 왜? 활용해서 사람들 오게 만들어야죠. 이러한 방법들을 갖다가 십이 강, 십삼 강, 십사 강 했습니다. 그리고 사례를 갖다가 십오 강에서 사례를 집어넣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배울 관광 풍수지리 목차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 우리가 화요일 날은 관광 풍수지리를 하고 목요일 날은 옥수첩법을, 아, 지금 저기 옥수첩법이 아니죠? 저기 이제 그 그거죠? 옥수비전이죠? 옥수진경제 학원을 하죠? 틀리죠? 근데 앞에서 배웠던 것을 전체적으로 요약해서 하나의 이론을 정립해서 풍수지리라는 관광, 관광에 접목시킨 과목이 이 과목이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앞으로는 어, 책을 만들질 않고 여러분들한테 이걸 가지고 제가 어, 파일을 드릴 테니까요. 파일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을 보기도 좋지만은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책을 만드세요. 이론을 만드세요. 여러분들 언제까지 배울 겁니까? 이제 저한테 배우고 나면 여러분들은 어디 나가서 여러분들 강의를 하셔야 돼요. 이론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그림들을 드리고 이 피피티 파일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멋지게 하셔서 많이들 활용하세요. 그래서 후학들 양성. 저는 어, 실은 저도 풍수지리 삼십 년 정도 하면서 이제까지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오십팔 년 개띠니까. 풍수지리 했다고 했는데도 제자가 없습니다. 저처럼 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학문들을 물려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관광 풍수지리, 이게 풍수지리를 갖다 관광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는 게 이게 저는 제일, 그래서 이걸로 학위를 마지막으로 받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멋지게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봅시다. 서두가 길었죠? 자, 그래서 관광풍수지리 목차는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 그래서 일 강. 자, 오늘은 이제 웰니스 관광 풍수지리라는 내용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광이면 관광이지 무슨 웰니스 관광이자 하는 얘기죠. 자, 웰니스 관광이란 게 무엇이고, 웰니스 관광과 풍수지리는 어떤 관계가 있고, 자, 이것을 웰니스에다 관광 풍수지리를 만든 이유고, 그리고 어떤 이론을 갖다가 우리가 해설에 적용해야 되냐는 것을 갖다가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웰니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요건, 요건, 요건 하도록 할게요. 자, 웰니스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지만은 실은 웰니스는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제 어, 요새 이제 새롭게 관광에서 지역 관광, 무슨 생태, 옛날에 뭐 eco tourism, 무슨 뭐 여러 가지 얘기했었던 생태 관광 이런 것들 얘기했는데 웰니스 관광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실은 지자체에 가도 웰니스 관광 쪽을 담당하는 부서가 있기도 하고 웰니스 관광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즉 웰니스라는 말을 갖다가 이제 기존의 관광에서 웰니스 관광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치유 관광, 치유 농업 이것도 웰니스의 하나의 분야입니다. 이게 이제는 지금 이제 우리가 어 건강, 옛날에는 하나 치유 개념, 이게 예방과 치유하고요, 예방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병이 들어서 고치는 것은 치료죠. 근데 치유 이전에 하는 것이 예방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치료하고 예방은 완전히 틀려요. 이게 치료, 병이 나기 이전 단계를 하거나 병이 낫고 나서 회복 단계를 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하나의 웰니스 개념으로 봐야 돼요. 병을 고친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웰니스라는 말은 웰빙 더하기 피트니스다. 즉 피트니스는 뭐예요? 그, 저기 그 그거죠? 우리가 저기 그 운동이죠. 웰빙은 이제 웰빙, 살아있는 것을 웰빙이라고 그러고 죽은 건 뭐라고 그래요? 웰다잉이라고 그러죠. 한참 우리가 웰다잉에 대해서 굉장히 붐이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죽는 것이 쉽게 죽을, 죽을 수 있느냐, 참 뭐, 멋지게 죽느냐 하는 것들. 어떻게 보면 웰빙하고 웰다잉이 합쳐, 같이 합쳐진 개념이 웰니스 개념이에요. 웰다잉은 뭐예요? 풍수지리죠. 웰빙도 뭐예요? 하나의 살아가기 위한 현재, 과거 이런 것들 갖다가 해서, 그래서 웰니스라는 것은 웰빙에다가 피트니스가 더한 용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건강이다 이런 쪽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웰니스라는 것은 굉장히 범위가 커요. 건강이라는 말도 있고 아까 웰빙이라는 말도 있고, 웰빙이라면은 well 플러스 비아이엔지죠. being이죠. 잘 돼가는 현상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건강과 웰빙의 개념이 이제 웰니스 개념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웰니스 관광의 현대적 정의, 즉 우리가 영성이라는 말을 하려면 영성. 근데 갑자기 왜 영성, 종교 정신적인 개, 개념이죠. 영성의 총체적 규범으로 단지 명시적으로 종교적 탐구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모든 측면을 고려한 영적인 경험. 예를 들면 정신적, 육체적, 역사적, 정치적, 심리적, 지능적 차원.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을 한다. 이것도 영성이에요. 테마, 테마, 테, 테마를 한다. 테마 행위를 한다. 이것도 영성이에요. 자, 풍수지리를 한다. 이것도 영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관광이 뒤에 나옵니다. 웰니스 개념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풍수지리를 갖다가 하나의 영성 쪽으로 끌어들인다면은 풍수도 하나의 관광의 웰니스 관광에 들어간다. 그걸 갖다가 도표로 된 거 하나 있어요. 볼까요? 자, 웰니스, 자, 미국 holistic 건강협회 이런 것들을 막 내버려두더라도 여기를 잠깐 볼게요. 자, 건강 관광을 갖다가 우리는 health tourism이라고 해요. 자, 이 health tourism에는 뭐가 들어가죠? 예방할 수 있는 웰니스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치료가 들어가 있죠. 어떻게 보면 치료를 한다. 이것은 관광이 아니죠. 의학이죠. 근데 웰니스는 예방이죠. 예방에 holistic, 레저와 레크레이션, 의료, 웰니스.
그 다음에 holistic에는 정신, 요가, 명상, 뉴에이지가 들어가요. 레크레이션, 미용, 스포츠, 피트니스, 휴식. 그래서 의료는 테라피, 재활의료, 이게 의료관광 쪽이죠. 그리고 의, 의료, 제, 이것은 하나의 이제 치료 개념이기 때문에 약간 틀리죠. 그런데 여기에서 뉴에이지라는 개념을 잘 봐야 돼요. 뉴에이지 개념이 풍수지리, 즉 영적인 체험들이에요. 이사, 어, 좋은 기운을 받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health tourism의 안에는 이 뉴에이지 관광이 요가, 명상, 정신, holistic, 옛날에 이런 것을 관광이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웰니스라는 개념 들어오면서 이걸 전부 다 관광으로 봤어요. 그리고 의료행위들, 즉 예방하는 활동, 이것도 관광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의료관광이라고 해서 많은, 지금도 중국에서 의료관광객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이러한 개념들이에요. 옛날에는 그냥 유적지나 가서 보고 먹고 마시, 즐기는 것, 이것이 관광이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니죠. 웰빙이라는 것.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잘, 잘 지내고 할 것인가. 이것이 되기 때문에 여기 개념에 또 하나 개념이 뉴에이지라는 개념이 있더라. 자, 이 뉴에이지라는 건 뭐냐? 뉴에이지라는 것은, 자, 뉴에이지 관광 활동, 이걸 관광 활동을 하나의 분류로 본 거예요. 존스톤이라는 사람이 이천육 년도에. 자, 뉴에이지 관광에는 영적인 영역이 있다. 즉, 세계 주요 기념, 기념물과 문화유산 등을 보는 것. 즉, 영국의 스톤헨지. 자, 스톤헨지는 뭐예요? 고인, 거, 고인돌이죠? 거인석이죠. 이 스톤헨지에 가서 뭘 봐요? 여기에서 어떤 기운, 이 기운을 느끼는 거예요. 이집트의 피라미드, 자, 페루의 마추픽추, 이런 것을 갖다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뉴에이지다. 특히 조선왕조, 조선왕릉을 간다. 조선왕릉을 간다 했을 때도 조선왕릉에서 기운을 느낄 수 있다면은 하나의 이것도 뉴에이지 관광이에요. 자, 우리가 가는데 정말 좋은 명당에 명당 기운이 있더라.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제 어느 지-, 갔는데 어느 마을을 갔더니 금계 포란형의 명당, 명당, 명당이 있다고 합시다. 금계 포란형이 뭘까요? 금닭이 있고 이렇게 해서 금닭이 알을 품고 있는 형상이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여기에 마을이 있겠죠.
무덤이 있겠든지. 자, 이런 금계포란형이 있을 때 여기에서는 어떤 기운이 있겠느냐? 이것도 하나의 기운을 받기 때문에 하나의 뉴에이지 관광이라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풍수지리를 갖다가 하나의 이걸 넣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뉴에이지 하면 종교, 종교는, 종교도 되지만은 그래서 풍수지리가 이 뉴에이지 관광의 하나의 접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돼 있죠? 자, 뉴에이지 관광의 관광 분류. 이걸 갖다 존스톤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기와 신선한 장소, 기운이 있는 곳, 신선한 장소, 돌, 사찰, 성지, 성스러운 곳, 명당이죠. 종족, 방문, 의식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예요? 신성한 장소를 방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개념들은 또 무슨 개념이 될까요? 여기서 만약에 명상을 한다. 여기에 가서 하루 저녁 잠을 잔다. 숙박을 한다 했을 때 그 기운을 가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관광 활동이 되는 거죠. 또 웰니스와 holistic 건강, 아로마요법, 침술 등도 이 하나의 과정이 되고 또 점술, 또 점술. 그래서 타로점을 보는 것도 하나의 관광이 됩니다. 철학관도 하나의 에이지 관광, 이 뉴에이지 관광의 하나의 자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숲과 생태 정신. 자, 숲에도 영성 목적, 자연, 전문적, 생태 보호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하나의 뉴에이지 관광에 속해요. 또 환상, 풍, 여기 풍수 나와 있네요. 그죠? 풍수, 카르마, 윤회, 신성춤 이런 것들도 하나의 뉴에이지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뉴, 우리가 배우는 이 풍수지리도 하나의 뉴에이지 관광의 분류에 속하면서 이 관광지를 웰빙, 즉 웰빙의 웰빙의 기운이 있다고 정의, 해설할 수 있는 방법이 풍수죠. 그러니까 풍수지리는 굉장히 쓰임, 쓰임새가 좋죠. 그게 웰니스 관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우리가 그 관광지를 갈 때 어떤 기운을 찾기 위해서 어떤 무언가를 느끼기 위해서 가죠. 그냥 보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니잖아요. 이제 그죠? 체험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이럴 때 필요한 것들이 하나의 풍수지리더라. 왜 그러냐 하는 것은 뒤에 가서 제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물리지리적 자연 환경이라는 것을 갖다가 얘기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간단하게 또 하나 여러분한테 설명드릴 게 하나. 물리지리적 자연. 자, 우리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풍수지리라는 말을 쓰지 마세요. 제가 항상 얘기했죠. 물리지리적 자연 환경.
환경. 즉 영국의 철학자, 어, 영국의 지리학자, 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체성을 얘기할 때 정체성이란 물리지리적 자연 환경 하에서 인간이 만든 문화에 대하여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이것이 정체성이다. 무슨 얘기일까요? 물리지리적 자연환경, 인간이 만든 문화, 그거에 대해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자, 미국 사람과 한국 사람의 차이점을 나타내는 한국 사람의 정체성은 뭘까요? 자, 물리지리적 자연환경이 뭐예요? 한반도 백두대간이, 백두대간에서 지리산까지 펼쳐지는 백두대간이 펼쳐있는 한반도에서 오천 년 동안 살아온 한, 한민족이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만든 문화에 대하여 한민족, 단일민족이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한국 사람의 정체성 아닐까요? 장수의 정체성, 장수군의 정체성 뭐라고 얘기할까요? 물리지리적 자연환경자, 백두대간 영취산에서 장안산으로 뻗어내리는 해발 천 미터 청정 지역에서 장수 군민들이 오백, 육백 년 동안 만들어온 선사시대 때부터 만들어놓은 장수 문화에 대하여 의미를 부여, 장수군의 의미를, 장수군의 독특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장수군의 정체성이죠. 여기다 논개도 들어갈 수 있고 여러 가지 들어가죠. 이것이 하나의, 자, 또 우리가 문화라는 건 뭘까요? 문화라는 것은 이 문화의 정의를 알아보면은 뭐라고 그, 그 콘텐츠 학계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국 사람들이 오천 년 동안 살아오면서 만든 생활 양식을 문화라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문화는 다 똑같아요. 그죠? 그런데 틀린 게 뭘까요? 물리지리적 자연환경이 틀리죠? 장수라는 지역적 특색, 임실이라는 지역적 특색, 군산이라는 지역적 특색, 다 뭐가 틀려요? 지리적, 물리지리적 자연환경이 틀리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차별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물리지리적 자연환경을 제일 잘 설명할 수 있는 거에 뭘까요? 이것이 풍수지리예요. 이것이 풍수지리예요. 그죠? 임실하고 남원하고 장수하고 틀린 게 뭘까요? 문화? 아, 남원에도 절이 있고요. 남원에도 교회가 있고요. 남원에도 도로가 있고 차가 있고요. 다 있어요. 김치도 있고요. 장수에도 있어요. 근데 뭐가 틀려요? 장수에는 장안산이 있어요. 남원에는 계룡산이 있어요. 이게 틀리죠? 물이, 틀, 물이 틀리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것들을 갖다 봤을 때 우리는 어떤 지역을 얘기할 때 물리지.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중요한 관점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을 갖다가 얘기할 때 조선왕릉 얘기, 이천구 년 유월 삼십일 스페인에서 열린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서 풍수지리 사상으로 조성되었기 때문에 조선왕조가 조선왕릉이 세계 유네스코에 등재됐다는 얘기를 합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죠. 그러면서 우리는 조선왕릉을 해설할 때 풍수지리 얘기를 하나도 안 합니다. 참 재밌어요. 유네스코 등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할 때는 분명히 풍수지리 사상을 바탕으로 조형되었으며 엄격한 질서에 따라 내부 공간 이렇게 했다고 얘기하면서 정작 관광객을 데리고 외국인을 데리고 가서는 풍수지리 얘기는 안 해요. 왜 그럴까요? 뭐가 부끄러워서요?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걸 발표하면서 이천십일 년도에 관광에다 풍수지리를 접목해야 된다고 얘기한 거예요. 왜? 저는 그때 당시에 관광을 전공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앞에서 웰